이다영, 25, 팍, 이 루마니아 여자 배구리그에 진출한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번 시즌 활약 중인 그리스보다는 훨씬 수준이 높습니다. 그리스 포스톤 스포르에 따르면 이다영은 카를로 파리시, 62, 이탈리아, 올림피아코스 감독과 함께 라피드 부쿠레슈티로 이적하여 2022-23 루마니아 리그에 참가할 가능성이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루마니아는 2021-22 유럽 배구연맹, 세브, 여자리그 랭킹 6위로 평가됩니다. 랭킹 포인트 147점으로 5위 프랑스 178.99점과 차이도 크지 않다. 36위 그리스 무대에서 뛰는 이다영으로서는 놓치기 싫은 기회입니다. 포스톤 스포르는 67년 역사를 자랑하는 그리스에서 가장 오래된 스포츠 신문입니다. 이번 시즌 파리시 감독은 올림피아코스를 그리스 여자 배구리그 정규 시즌 우승으로 이끄는 동안 3위 팀 파그 이다영을 긍정적으로 봤다고 전했습니다. 파리시 감독은 2015 유럽 챔피언스리그 준우승, 2010, 2011 세브컵 대회 우승, 2010 이탈리아 세리에 A1, 1부 리그 우승 등 검증된 여자 배구 지도자입니다. 라피드 부쿠레슈티는 이번 시즌 루마니아 배구협회 컵대회 3위에 올라 2006년 리그 우승 이후 가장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17년 만에 리그 정상을 되찾기 위해 이다영과 파리시 감독의 동반 영입을 추진합니다.